전국의 셔틀버스 노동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4월 27일 국회 앞에서 전국 30만 셔틀버스 노동자들의 권익을 대변하겠다라는 기치로 출범한 전국 셔틀버스 노동자 연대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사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반갑다라는 인사를 요즘입니다. 5월 1일부터 서울시가 집중 단속하고 있는 불법 통학버스 단속 때문에 애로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오는 7월 29일부터 셔틀버스 집중 단속을 예고하고 있어서 그 또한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정부의 단속 대책을 요약을 하면 지난 5월 1일부터 이미 집중 단속을 서울시가 중심이 돼서 하고 있는 그 불법 통학 단속은 자가용의 경우 무차별적으로 단속을 하고 있고, 영업용의 경우도 해당 학교장과 운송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에는 단속을 원칙으로 그렇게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7월 29일부터는 자가용의 경우는 노란색 도색을 하지 않거나 또는 경광등 설치 등 안전장치를 미장착한 차량들, 이런 차량들을 우선 중점적으로 단속한다고 합니다. 설령 그런 안전장치를 장착했다고 하더라도 오후에 또 다른 학원 등하원 일을 한다든지 오전 학생들 등교를 시키다가 적발이 될 경우 이 또한 역시 단속을 한다라고 합니다. 영업용의 경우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후에 학원에 지입해서 운행하는 것, 이것을 모두 불법으로 간주해서 단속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이 같은 정부의 단속 방침은 결국 수십 년 전 백화점 셔틀버스가 정부의 정책으로 인해서 고사되는 것처럼 우리 셔틀버스 역시 결국 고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대단히 위기적인 상황인 겁니다. 셔틀버스 노동자 여러분, 문제는 이 셔틀버스 노동자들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아무런 구제를 받지 않고 운행을 해왔었던 터라 수십여 년에 걸쳐서 이 사회의 한 직업군으로 형성이 되고 그 숫자는 무려 30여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장에 딸려있는 부양가족까지 한다면 100여만의 가족입니다. 5천만 우리 국민 중에 2%에 달하는 것이고 이 숫자는 광역시를 하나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국민들의 생존권을 지금 박근혜 정부가 생존권을 유린하겠다는 것입니다. 실로 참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대로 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바로잡고 그 정책에 항거해서 합리적인 정책으로 우리 셔틀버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온전히 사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 사수투쟁에 전국 셔틀버스 노동자들의 최초 결집 오는 투쟁 6월 13일 서울 종로 1가 보신각 앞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만이 위기에 몰린, 벼랑 끝에 내몰린 우리 셔틀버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사수할 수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강구하고도 가열찬 그런 결합이, 그런 단결이 필요할 시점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